다들 안녕하세요. 프로토 91회차 토신 정보방 환급 인증합니다. 당첨금은 세후 금액인 거 알고 계시죠? 다들 아시겠지만 한 경기 취소되어 당첨금이 반토막 났지만 그래도 당첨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 경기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금일 첫 번째 경기 위니옹 SG 대 FC 루가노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위니옹 SG는 두 시즌 연속 UEL 본선행을 노리고 있다. 빅터 보니파세, 테디 티마, 시베, 반 더 헤이든, 세니 라이넨, 바트 니우쿠프, 오사마 엘 아지지, 이스마엘 켄두스 등이 팀을 떠났지만 모하메드 아마우라, 케빈 맥 알리스터, 노아 사디키, 마티아스 라스무센, 코키 마치다, 샤를레스 바누트 등을 데려와 스쿼드를 보강했다. 리그에서는 3승 1패를 기록 중이다. 루가노는 스위스 리그 3위로 플레이오프에 직행했다. 올 시즌 리그에서도 3승 1패로 2위에 올라있어 기세가 나쁘진 않다. UEL 플레이오프를 치르는 것은 이번이 처음이고 지난 시즌에는 UECL 3차 예선에서 하포엘 비어 셰바의 2연패를 당하면서 탈락한 바 있다. 스위스 국가대표 헤나토 스테푼과 우란 비슬리미, 슬로베니아 국가대표 얀 셀라르 등이 포진돼 있지만 스쿼드가 전체적으로 두터운 편은 아니다. 두 팀의 맞대결은 이번이 처음이다. 팀 규모나 선수단 몸값에서는 큰 차이가 없지만 유럽 무대에서의 경쟁력은 분명한 차이가 있어 보인다. 위니옹 SG는 지난 시즌 UEL 8강에 오를 정도로 경쟁력이 있었던 만큼 이번 플레이오프 역시 충분히 통과가 가능할 것으로 예상된다. 반면 루가노는 유럽 무대에서 이렇다 할 모습을 보인 적이 없다. 지난 시즌 위니옹 SG가 UEL에서도 홈 강세를 보였었던 점을 감안해야 한다. 저득점 양상 속 위니옹 SG의 우세가 점쳐지는 경기다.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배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금일 두 번째 경기 브라티슬라바 대 아리스리마솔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슬로반 브라티슬라바는 UCL 1차 예선에서 에스페랑주, 2차 예선에서 즈린스키 모스타르를 제압했지만 3차 예선에서 마카비 하이파의 2연패를 당하며 UEL 플레이오프로 떨어졌다. 앞선 4차례 UEL 플레이오프 가운데 본선행에 성공한 것은 단 1차례에 불과했다. 지난 시즌 UECL 16강에 오르면서 어느 정도 경쟁력을 보이긴 했다. 골키퍼 아드리안 초반, 수비수 베르논, 데 마르코, 유리 메드베데프, 미드필더 지오르지 차크베타제, 공격수 안드레 그린 등 주전급 자원들의 이탈은 아쉬운 대목이다.
아리스 리마솔은 UCL 2차 예선에서 바테 보리소프의 2연승을 거뒀지만 3차 예선에서 라코프 챙스토호바의 2연패를 당했다. 지난 시즌에는 UECL 2차 예선에서도 탈락할 정도로 경쟁력이 크게 있지는 않다. 자국 리그와 슈퍼컵에서는 AEK 라르나카와 오모니아에 나란히 2-0 승리를 챙기면서 기세가 좋은 편이었다. 여름 이적 시장에서 제이든 몽노르, 슬로보단 유레시비치, 벨코 니콜리치 등을 데려오면서 사상 첫 유럽 대회 본선행을 노리고 있다. 두 팀의 맞대결은 이번이 처음이다. 클럽 규모 자체는 엇비슷한 양 팀이다. 선수단 몸값에서도 슬로반 브라티슬라바가 1650만 유로, 아리스 리마솔이 1660만 유로로 큰 차이가 없다. 다만 유럽 무대에서의 경험 차이가 승부에 영향을 미칠 여지가 있다. 슬로반 브라티슬라바가 변방 리그 팀들을 상대로는 꽤 좋은 경기를 펼쳐왔던 점도 긍정적인 대목이다. 여기에 홈 이점까지 안고 있는 만큼 다득점 양상 속 슬로반 브라티슬라바가 근소한 우세를 보일 것으로 점쳐진다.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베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금일 세 번째 경기 클락스비카르 대 셰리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KI 클락스는 UCL 1차 예선에서 페렌츠바로시의 1승 1무, 2차 예선에서 BK 에켄에 2무 뒤 승부차기로 승리를 챙겼지만 3차 예선에서 몰데와 1승 1패를 거두고 연장 접전 끝에 패했다. 아직까지 유럽 대회 본선에 진출한 경험이 없다는 점은 분명한 아킬레스건이다. 지난 두 시즌 동안에는 UECL 예선에서도 발카니와 RFS 등에게 밀려 탈락한 아픈 기억이 있다. UEL은 분명히 높아 보이는 벽이다. 셰리프는 올 시즌 UCL 1차 예선, 2차 예선, UEL 3차 예선을 거치면서 원정 경기에서 1무 2패로 승리가 없었다는 점이 걱정거리다. 최근 들어 UCL과 UEL 본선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데 특히 UEL은 8차례나 본선에 진출할 정도로 경험이 많은 편이다. 아다무 이브라힘 지보, 주앙 파울로, 제롬 은곰 음베켈리 등 아프리카 국가대표 선수들이 포진돼 있다. 두 팀의 맞대결은 이번이 처음이다. 셰리프도 B클럽은 아니지만 KI 클락스가 워낙 약팀이다. 예선에서 만만치 않은 모습을 보이긴 했지만 선수단 전체 몸값이 277만 유로에 그칠 정도로 squad depth가 두터운 편은 아니다. 압도적인 모습을 보이던 자국 리그에서도 흐름이 좋지 않았던 만큼 이변을 기대하기도 힘들다. 유럽 무대에서 꽤 준수한 모습을 이어오고 있는 셰리프의 탈락을 예상하기는 어렵다. 다득점 양상 속 셰리프의 우세가 점쳐지는 경기다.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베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금일 네 번째 경기 올림피아코스 대 추카리치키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올림피아코스는 UEL보다는 UCL에 더 자주 출전했던 팀이다. 앞서 4차례 UEL 플레이오프에서는 모두 본선행에 성공했다. UCL 플레이오프에서도 마찬가지였다. 올 시즌도 UEL 3차 예선에서 헹크의 1승 1무로 앞서면서 플레이오프까지 진출했다. 리그 개막전에서도 승리를 챙기면서 기세가 좋다. 올렉 리브추크, 세드릭 바캄부, 마티우 발부에나 등이 팀을 떠났지만 아유브 엘 카비, 비센테 이보라, 퀴니, 구스타포 스카르파, 소티리스 알렉산드로플로스 등을 데려왔다. 추카리츠키는 최근 들어 계속해서 유럽 무대에 도전장을 내밀고 있는 팀이다. 하지만 UEL 2차 예선, UECL 3차 예선에서 모조리 떨어지면서 본선 무대를 경험한 적은 없다. 지난 두 시즌 동안에도 UECL 3차 예선에서 트벤테와 하마비를 만나 탈락했다. 올 시즌 세르비아 리그에서는 2승 1무 1패를 기록 중인데 원정에서 1승 1패를 기록했다. 여름 이적 시장에서 수입도 지출도 없이 자유계약으로만 선수를 사고팔 정도로 재정 상황도 그다지 좋은 편은 아니다. 두 팀의 맞대결은 이번이 처음이다. 선수단 몸값을 살펴보면 올림피아코스가 9,860만 유로, 추카리츠키가 2,420만 유로로 4배가 차이가 난다. 유럽 무대에서의 경험도 확연한 격차를 보인다. UCL 무대에서도 종종 경쟁력을 보였던 올림피아코스와 달리 추카리츠키는 본선 경험 자체가 없다. 더군다나 이번 경기는 빅리그 강팀들도 고전하는 경우가 많았던 올림피아코스의 홈에서 열린다. 다득점 양상 속 올림피아코스의 우세가 점쳐지는 경기다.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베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금일 다섯 번째 경기 LASK 린츠 대 즈린스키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린츠는 지난 시즌 잘츠부르크와 그라츠 등에 밀려 리그 3위를 차지했다. 그러나 라피트빈과 오스트리아빈 등 쉽지 않은 경쟁팀을 제치고 나서는 유로파 플레이오프기에 충분히 의미는 있다. 한국 팬들에게는 홍현석의 전 소속팀으로 알려져 있는데 오스트리아의 강팀 중 하나다. 지난 시즌 리그서 12골을 기록한 스트라이커 류비치치를 필드로 나이지리아 출신 윙어인 우소르 등 한 방을 갖춘 선수들이 있고 호바스가 중원을 지키고 있다.
즈린스키는 지난 시즌 보스니아 리그에서 우승을 차지했다. 군소 리그라 해도 카라바흐와 셰리프 등 자국을 대표하는 팀들이 있는 반면 보스니아는 그리 눈에 띄는 팀이 없고 즈린스키가 그나마 경쟁력을 갖춘 팀이다. 이번 챔스 예선에서는 슬로반의 패에 탈락해 유로파로 오게 됐다. 세 시즌 전 성남에서 활약한 키시를 비롯해 보스니아 국대 공격수 빌비아가 최전방에 위치하고 센터백 바리시치가 수비를 이끈다. 린츠의 승리를 본다. 원정에서 패배를 피하려 할 즈린스키가 최전방에 나설 빌비아를 제외한 선수들을 하프라인 밑으로 내린 수비적 운영에 임할 것이 유력하다. 그러나 요비치치와 우소르 등 홈팀 공격수들은 충분히 찬스를 골로 만들 능력이 있다. 또 중원이 강한 홈팀과 달리 원정팀의 중원 안정감이 떨어지는 점도 감안해야 한다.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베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